오늘 선교 헌신 예배를 드리면서 감사하게도 우리 신미란 선교사님께서 또 최근에 선교 편지를 보내어 주셔서 아마 오늘 교회 오시면서 주보 속에 선교 편지로 여러분 다 받으셨을 것입니다. 올해는 특별히 또 저에게도 또 우리 선교위원장 되시는 김문영 장로님께도 또 다른 우리 장로님들에게도 이제는 세월이 오래되어서 서로 친교와 교제가 많이 되었기에 어, 카카오톡으로 어, 대화나 또 때로는 어, 통화, 음성 통화나 또 사진이나 동영상을 마음껏 보내주실 수 있어서 그 어느 때보다도 풍성한 소식을 전해 듣는 그런 한 해인 것 같습니다. 그동안에는 사실은 성경 번역이 가장 중요하고 그것이 밑바탕이 되어야 되는 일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성경 번역을 위해서 그 일이 빠르게 진척되기를, 어쩌면 그것이 유일하고 제일 중요한 기도의 제목이고 선교의 목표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지난 해부터 우리가 이제 목표가 많이 바뀌었죠. 이제 성경 번역은 이제 완결이 되어져서 선교 편지에도 나오고 오늘 장로님도 말씀해 주셨듯이 구월 중에 지금 인쇄가 들어가 있습니다. 아마 대한성서공회가 인쇄를 아주 잘 하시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인쇄의 요청들이 있어서 전에 대한성서공회를 방문했을 때 브리핑 들을 때에도 많은 작업들이 동시적으로 지금 진행되고 있음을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인쇄가 되고 있지만 빠르게 뭐 하루 이틀 사이에 그 인쇄가 완결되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것이 인쇄가 되어지고 나면 오늘 잠깐 좀 몇몇 사진에도 보았습니다만 아마 오래 신앙생활 하신 우리 성도님들은 어쩌면 우리의 유년 시절이나 청년 시절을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셨을런지도 모르겠습니다. 이제 신미란 선교사님은 성경 번역을 주로 하고 있었다면 브라이언 선교사님이 교회를 개척하고 또 그들의 문맹 퇴치를 해서 실제로 그동안 글자도 없고 그저 말만 있었던 거죠. 그들의 말을 배우고 그 말을 다시 글자화시키고 그러면서 오히려 문, 문법 체계를 만들어주니 그것이야 이제 언어 전문 학자들이 할 수 있었겠지만은 오히려 감비아 졸라족 사람들은 그 말을 수십, 수, 수백, 수천 년간 사용은 해왔지만 그거를 글자로서 문자로서 읽어내거나 또 그들 언어에 이런 문법이 있었다 하는 것은 그들에게도 새롭게 다시 배워야 되는 개념이 되어졌죠.
그러니 이제 문맹 퇴치 사역, 그리고 학교를 운영하고 경영하며 또, 어, 지도자들, 목회자들, 현지 목회자들을 길러내고 또한 성도들도 양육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는 뭐 우리 교회가 현재 하고 있고 또 과거로부터 해왔고 또 앞으로도 해야 되는 그런 모든 사역이 전방위적으로 펼쳐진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의 기도도 이제 성경 번역이 빠르게 되기를, 그건 이제 막바지가 됐어요. 곧 인쇄물로서 그것이 아마도 선적이 되어져서 이제 아프리카로 출발하는 것을 우리가 올해 안에는 소식을 듣거나 혹은 우리들이 방문해서 목격하게 되어질 수도 있을 것이라는 기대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 이제는 방금 전에 사진에서도 보았듯이 많은 현지 목회자가 더 잘 길러지기를, 또 그들에 의해서 개척교회들이 많이 생겨지기를, 또 다음 세대들이 우리의 주일학교처럼 잘 말씀으로 양육되어지기를, 또 특별히 올해 아마 십이월경에 감비아에서도 대통령을 선출하는 선거가 있는 것 같죠. 지금까지 보내주셨던 선교 소식들을 꼼꼼히 읽어보셨던 분들은 과거에 감비아의 대통령 선거에서도 선거에 불복이 일어나고 또 유혈 사태가 벌어지는, 근본적으로 이제 다섯 개 종족이 섞여 있는 국가이고 또 거기에 이슬람 주도 세력들이 과격한 행동을 주저하지를 않기 때문에 그로 인해서 많은 사회적 불안정이 야기가 되어지는 것들을 이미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아마 선교사님께서 그 부분도 염려를 하고 있고, 하나님께서 세상의 통치자들 느부갓네살이나 고레스나 아하수에로도 통제하시고 통치하시고 다스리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기는 하셨지만, 현실적으로 악한 통치자들이 어떤 국가의 수장이 되어지면 그 안에 교회 공동체나 그리스도인들이 적지 않은 피해를 보거나 많은 희생과 핍박을 감당해야 되는 그런 현상들을 우리는 수없이 많이 경험해 왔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특별히 오늘 이 절 말씀을 보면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해서도 기도하라. 이것은 우리 국내적으로도 적용이 될 말씀이겠고 국제적으로도 적용이 될 말씀이겠고, 특별히 오늘 이 저녁에 드리는 선교 헌신 예배에서도 우리의 많은 선교 협력 선교사님들이 계십니다만, 특별히 오늘은 우리 감비아에 곧 올해 중에 있을 그 나라의 대통령 선거에 선한 사람이, 합리적인 사람이, 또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이 국가 지도자가 되어서 우리 신미란 선교사님을 비롯한 우리 형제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고 그 나라 사회를 문명화시키는 데에 방해가 되지 않도록 이 부분을 위해서 기도하셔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절 하반절에 보면 그렇게 해야 되는 이유를 바울 사도는 적시해 주고 있죠. 물론 바울 사도가 지금 디모데에게 이 편지를 보낼 때의 초대교회 성도들은 네로 황제를 비롯한 아주 극악한 로마의 황제 치하에서도 그들은 잘 신앙생활을 해오고 있기는 합니다. 그러나 방금 전에도 설명드렸듯이 극악한 통치자들 밑에서 보다는 다윗과 같은 그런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그런 군주 아래서 우리가 삶을 영위하는 것이 근본적인 축복의 자리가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의 모든 지도자들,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이 절 하반절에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기 위해서 마땅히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특별히 일 절 말씀 하반절에 보면 바울 사도는 디모데에게 기도의 네 가지 영역을 이야기하죠. 분명히 아마도 바울 사도는 이 네 가지의 다른 단어를 쓰는 일 절의 하반절을 보시면 간구, 그리고 기도, 그리고 도고와 감사. 간구도 도고도 감사도 기도일 터인데 두 번째 기도라고 하는 단어를 별도로 사용하면서도 나머지 세 개의 단어를 쓰는 바울 사도는 이렇게 다양하고 풍성한 기도를 입체적으로 묘사를 했습니다. 지난 이천 년 동안 수많은 신학자들, 목회자들이 바울 사도가 왜 이렇게 네 개의 단어를 썼을까? 어떤 각양의 개념과 해석들을 제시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오히려 우리 개혁주의 신학의 가장 위대한 태도라 할 수 있는 칼빈은 오히려 이 네 가지로 왜 분류를 했는지 나는 솔직히 모르겠다, 뭐 이런 솔직한 표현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분명히 세 번째 흔히 도고라고 하는 표현, 지금 우리 한국 기독교에서 다른 교단들은 소위 중보기도라고 하는 단어들을 그동안 많이 써왔죠. 그러나 우리 교단의 신학자들은 사실 오 절 말씀에 나타나는 중보자라고 하는 이 단어를 주목했습니다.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간 연결고리와 같은 매개자, 그래서 그런 개념으로서의 중보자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시다. 기본적으로 일단 오 절의 성경의 진술이 이러하니 우리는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중보자가 되심을 인정하고 또 믿고 고백해야 될 것입니다. 근데 특별히 우리 개혁주의 신학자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더 민감하게 여기는 것은 이것이 바로 종교개혁 이전의 상태와 오늘 우리의 상태를 구분짓는 하나의 구분선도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소위 에이디 오백 년 이후 중세 토마스 아퀴나스라고 하는 사람에 의해서 시작된 중세 로마 캐톨릭의 신학은 아리스토텔레스의 신학을, 철학을 그대로 신약에다가 인용을 해서 그가 주창했던 소위 이원론, 세상은 빛과 어둠, 물질과 영혼, 그리고 낮과 밤 이런 식으로 이루어져 있듯이 하나님과 사람, 그러므로 성도의 구성에서도 성직자와 평신도로 나누어진다라는 개념을 주창을 했습니다. 그래서 성직자를 통해서만 반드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고 일반 평신도는 그것이 허락되지 않았다라고 중세는 가르쳤기 때문에 그들은 자신의 간구를 하나님 앞에 직접 할 수도, 또 그래서 뭐 마리아를 비롯한 열두 사도를 비롯한 수많은 성인들을 그들은 추종해 놓고 그들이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기를, 나를 대신해서 기도해 주기를, 그들의 은혜와 공덕에 의지해서 기도하는 개념을 형성했을 뿐만 아니라 심지어는 죄를 회개하는 그 죄의 문제도 사제들, 성직자들에게 의존하는 고해성사를 통해서만 해결할 수 있다고 신학적으로 발전시켜 나갔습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를 우리가 더 주목하는 이유는 바로 이 장 오 절의 이 말씀이 오직 예수님만이 그 역할을 하시는 것이지 신부 아니라 주교 아니라 대주교나 추기경 아니라 교황 그 누구라 할지라도 예수님께서 하셔야 되는 이 중보자 역할을 대신할 수는 없는 것이다. 오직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유일한 중보자, 인간과 하나님을 연결시키는 연결고리의 매개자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으시다 하는 겁니다. 그러나 문제는 우리가 지금 한글로 번역이 되어 있는 이 중보자라고 하는 것을 제가 보고 있는 엔아이브이 영어 역본만 하더라도 이것은 mediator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고요. 일 절에 간구와 기도 다음에 세 번째로 나타나는 도고, 말하자면 다른 이들을 위한 기도는 mediator라는 단어를 쓰지 않아요. intercession이라고 하는 단어를 쓰는 겁니다. 근데 사실은 우리 한글의 번역이 그동안 그것을 혼용해 왔죠. 우리 성경에서 조금 아쉬운 부분이 시험이라고 하는 부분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달아보시는, 테스트하시는 그 시험과 마귀가 우리를 넘어뜨리고 미혹에 빠지게 하려는 유혹이라고 하는 개념, temptation을 똑같은 시험이라는 단어로 번역을 해 놓음으로 우리들이 한글 성경만 봤을 때는 조금 혼동되어지는 부분이 있었어요.
그래서 사실은 이웃과 남을 위한 기도의 그 도고적 개념의 중보 기도를 그동안 사용해 왔는데, 그것은 자칫 잘못하면 로마 캐톨릭의 신학으로 회귀되어져 버릴 수 있고, 마치 인간 가운데서 아주 신령해 보이고 영역이 있어 보이고 설교가 탁월해 보이고 사람들의 존경과 추종을 많이 받는 목사라고 한다면, 혹은 장로님들이시라면 그들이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개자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그릇된 신학 사조가 개혁교회 안에도 전파되는 것을 본질적으로 차단하기 위해서 오직 중보자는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다른 이웃을 위해서 드리는 기도조차도 중보기도라는 표현을 해서는 안 된다, 이런 결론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저는 안타깝게도 오히려 우리 교단이 그 용어를 사용하지 않도록 지도를 함에 따라서 오히려 그동안 다른 이들을 위해서 기도했던 기도 자체도 조금 퇴색되어 버린 게 아닌가, 주춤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을 갖게 됩니다. 분명히 일 절에 간구와 기도 다음에 나타나는 이 도고라고 하는 이 단어가 비록 아직 우리 입에는 조금 익어지지 않을 수도 있겠어요. 그래서 도고라는 표현이 조금 입에 잘 익지를 않으니 이웃을 위한 기도라 이렇게 용어를 사용하기도 하지만, 이번엔 또 길이 너무 길이가 길어버리니까 또 성도들이 쓰기가 조금 꺼려하고 그렇게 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나 그럴지라도 분명히 바울 사도는 모든 신학자들, 심지어 칼빈조차도 이 의미를 정확히 이해하지는 못하겠다 얘기했을지라도 바울 사도가 분명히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이라 우리가 디모데서에서 가르침을 받는 것처럼 바울 사도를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지도하셔서 기도의 영역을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로 표현하게 하신 데에는 우리 인간들이 온전히 이해하지를 못한다 하더라도 분명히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저녁에 우리는 다시 한번 이제 성경 번역이 완성되어져 이제 곧 감비아 우리 사랑하는 졸라족 형제자매들에게 그들의 말로 그들의 글자로 신구약 성경이 쥐어지게 될 때에 그들 가운데서 수많은 목회자들이 길리워지게 되고 그들의 교회들이 굳건히 서게 되어지며 그들이 바른 신학에 의해서 다음 세대 목회자들이 길러지게 되어지고 또 수많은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양육되어져서 그들이 사회 전반으로 나아가 사회 전반을 지도하는 지도자들이 길러지고 그래서 그 나라의 사회와 문화가 바뀌어지게 되는, 이것은 지난 백 년 넘는 동안 우리 민족과 우리 사회가 경험했던 일입니다.
선교사들이 처음 이 땅에 오셔서 자기들을 파송한 본국에 보고하기를 이 조선 땅 한반도는 저주받은 나라인 것처럼 보인다. 도대체 어디서부터 무엇을 해야 될지 감이 잡히질 않는다. 온 세상에 가난과 질병과 저주가 깃들여져 있는 것으로 보인다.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세종대왕께서 아무리 훈민정음을 반포하셨다 하더라도 양반 사대부들은 그 글을 읽지 않았습니다. 그 글은 전파되지 않았습니다. 실제로 이 땅에 기독교가 전래되었을 때 한글이 창제된 지는 사백 년, 오백 년이 넘어가고 있었지만 국민 대다수는 그 글을 읽어낼 줄을 알지 못했습니다. 우리 한글 성경이 권서인들에 의해서 배포가 되어지면서 우리 기독교 선교사들과 목회자들에 의해서 한글 학당이 세워지고, 물론 당시에 민족주의자들과 독립운동가들의 계몽운동이 병행되기는 했습니다만 그 계몽주의자들과 민족주의자들의 대다수는 기독교 신앙을 갖고 있는 이들이었습니다. 그러니 우리 신앙을 가진 그리스도의 형제 자매들이 교회 안에서만 머물러 있지 아니하고 교회 밖으로 나아가 대사회를, 이 민족과 사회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나라, 기뻐하시는 세상으로 바꾸기 위한 모든 일련의 노력들이 병행이 되어져서 선교사님들과 우리 교회들이 학교를 세우고 병원을 세우고 사회 문화를 바꿔 나갈 때 오늘날처럼 선진국의 반열에 들어가는 우리 조국 대한민국이 이루어지게 된 것입니다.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이죠. 이제는 감비아에도 이와 같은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가 이루어지기를 우리가 입체적으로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성경 번역과 인쇄는 이제 종지부를 찍어가고 있으니 하나님 이 말씀이 감비아 졸라족을 비롯한 다른 네 개의 종족들의 심령에도 역사하게 하옵소서. 그들이 하나님을 믿고 그 사회 자체가 정의와 공의가 가득 찬 그런 사회가 되게 하옵소서. 오히려 그들의 정치 지도자를 뽑는 이 계획들이 두려움과 사회 불안정으로 염려하게 되는 것이 아니라 더 국가가 발전되어지고 성숙되어지는 계기와 축제가 되어지도록 하옵소서. 또 그 땅에 농업 생산력이 증대되어지고, 사실 아직은 그 농업에 대한 모든 것들이 여의치 못해서 우리 임장로님에게 버섯 키우는 방법을 배워갈 수 없는가, 그런 것까지도 문의를 하셨던 일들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 감비아의 사람들이 보다 많은 농업이든 공업이든 상업이든 그 사회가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들에게 기본적으로 보장해 놓으셨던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에서 그들도 하나님이 우리 원래 인생들에게 허락하셨던 풍족하고 여유로운 삶을 누릴 수 있도록, 그들도 지금은 우리를 비롯한 수많은 이들에게 받아야 되는 사람들이지만 언젠간 그들도 베풀고 나눠줄 수 있는 사람으로 그 나라와 민족 사회 자체가 아예 변화되어지기를, 이런 모든 기도의 제목을 우리의 마음속에 품고 기도하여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사 절 말씀을 보면 비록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께서 창세 전에 예정된 사람들에게만 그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가 효력을 미친다 하겠으나, 우리는 구체적으로 누가 예정되었고 누가 선택되었는지, 지금까지 오고 가는 세대 가운데 출현했던 온 인류 가운데 하나님께서 구체적으로 몇 퍼센트를 선택을 하셨는지 우리는 도무지 알 길이 없습니다. 그것은 오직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신비의 영역 속에 있기 때문에 마지막 심판의 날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신 그날에야 우리는 비로소 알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보편적으로 알아야 되는 것은 사 절에 표현하는 대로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하나님께서 원하시며 모든 사람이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신다. 그러므로 이 부분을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때로 우리는 수많은 갈등과 악한 사람들을 직면하게 될 때 아무리 원수까지도 사랑하라 하셨던 주님의 교훈과 가르침이 있지만 과연 저 사람이 천국 가겠는가? 과연 저 사람이 예수 믿겠는가? 하는 그런 현실적인 판단의 마음이 우리를 사로잡아서 우리들이 이 말씀을 잊어버릴 때가 종종 있습니다. 감비아든 우리나라든 전 세계 어디이든 아무리 악한 자들이든 그들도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아와서 탕자가 돌아와 주님 앞에 아버지 앞에 다시 돌아오듯이 그들도 예수 믿는 능력의 역사가 이루어지기를, 또 한때 우리나라에서 수많은 사람의 영혼을 구원했던 전도왕들이 지존파라 불려지던 그 중범죄자들에게도 감옥의 사형수들에게도 집중적으로 전도하였던 그 우리 간수장이셨던 장로님을 우리 교회에서도 간증하며 우리가 집회를 열었던 기억도 있지 않습니까? 누가 그들에게 과연 사람을 죽이는 걸 연습하고 아무리 원한과 어떤 은원의 관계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소위 묻지마 살인을 하고 심지어 인육을 먹으면서 사람 죽이는 담력을 키웠다 하는 그들, 이 장로님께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자 할 때 주위 분들이 만류했죠. 욕했죠. 아무리 당신이 전도하는데 미쳤고 복음을 전하는 것이 사명이라 할지라도 이건 아니다. 그 사람들에게 전할 일은 아니다. 그들을 예수 믿게 해서는 안 된다라고 오히려 믿음의 형제들조차도 그렇게 얘기한 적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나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그들에게 복음을 전했을 때 그들도 예수 믿고 회개하는 역사가 일어나더라 하는 거죠. 감비아 졸라족이 먼저 하나님 앞에 돌아오게 되므로 감비아 전체가 돌아서도록, 우리가 우리 임병근 장로님 늘 우리 나이지리아 감비아에서 약간 더 북방 쪽에 있지 않습니까? 감비아보다는 훨씬 이슬람세가 강하죠. 계속해서 내전을 치르고 있고 이슬람에 의해서 우리 기독교도들이 학살을 당하고 있는지라 우리 이진희 선교사님은 훨씬 그 이전에 지병으로 인해서 철수할 수밖에 없으셨고, 북부 아프리카, 동부든 서부든 북부 아프리카 지역은 이슬람세가 워낙 강하고 그들은 굉장히 오히려 중동 아랍 지역의 이슬람교도보다 더 잔혹하기 때문에 선교사님들이 이제는 선뜻 나아가지 못하는 지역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니 참 안타깝죠. 이진희 선교사님이 신미란 선교사님보다 훨씬 더 전에 파송이 되어졌던 선교사님 아닙니까? 그곳에 뿌려졌던 피와 땀이 많이 안타까울 것인데 지금 중국의 모습도 비슷합니다. 중국 공산당이 다시 강경 회귀 노선으로 돌아서서 수많은 선교사님들을 학대하고 예배당을 헐어버리고 십자가를 끌어내리고 선교사님들을 추방하고 있기 때문에 많은 선교사님들이 중국에서 나와서 외 몽골이나 혹은 동남아시아나 인도네시아 등지의 소위 화교, 우리는 우리나라에 들어와 있던 중국인들을 화교라 부르곤 했었죠. 그런데 이제는 지엠에스 산하의 중국 선교, 중국 한민, 한족을 대상으로 하는 선교부에서는 화교와 화인이라고 하는 용어로 달리합니다. 완전히 현지화 되어졌지만 혈통적으로 여전히 중국인인 사람들, 다른 나라 외국에 살고 있지만 중국인인 사람들을 분리해서 그들을 복음화해서 그들이 중국 자기들 동포, 자기들 친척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는 전략을 구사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우리의 감비아를 향한 아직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감비아를 도울 수 있게 하는 것은 감비아가 선교화되어지면 다시금 사실 북부 아프리카 지역은 이집트에 있는 알렉산드리아가 초대교회의 다섯 개의 주요 교구자 중에 하나였듯이 북부 아프리카의 기독교세는 굉장히 강했습니다. 그것이 이슬람화 되어지면서 지금 천년 넘게 이슬람 지역이 되어 있으나 그곳은 초대교회의 찬란한 신앙의 유산이 드리워져 있던 것입니다. 이 이슬람이 북부 아프리카 지중해 해안에서부터 남방으로 남진하고 있었다면 감비아가 새로운 복음의 전진 기지가 되어서 다시 기독교 복음이 아프리카의 북방으로 지중해를 향해서 북진하게 되는 일이 일어나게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이런 부분까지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기도한다면, 왜요? 사 절 말씀에 분명히 얘기하기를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셨다는 이 말씀이 우리가 붙잡아야 될 말씀입니다. 이제는 감비아와 우리 신미란 선교사님을 위해서 입체적으로 어렵게 생각하실 거 없습니다. 오늘 제가 전한 말씀들을 일일이 기억할 필요도 없습니다. 여러분이 유년 시절에 또 여러분이 어린 시절에 과거에 우리가 신앙생활했을 때 무엇이 우리에게 가장 갈급했던가, 무엇이 우리에게 절박했던가, 감비아의 상황은 거의 지금 그 시절에 우리와 흡사합니다. 하나님 지도자를 보내주십시오. 수많은 교육 보조자를 보내주십시오. 또 그 땅에 복음의 불길이 일어나게 하시고, 한때 우리나라 천구백칠 년에 그렇게 부흥의 불길이 불었던 것처럼 또 육십 년대, 칠십 년대 많은 부흥 집회가 일어났던 것처럼 감비아에도 그런 신앙의 역사가 일어나도록 하나님 축복하옵소서. 이런 기도들이 우리에게서 다양하게 드려지게 될 때 이십 년 넘어 걸려서 이 복음, 어, 성경을 번역하였던 이 열매가 감비아 졸라족에게 더욱더 왕성하게 뿌리내리고 큰 열매를 맺게 되어질 줄 믿습니다. 지금까지도 우리 점촌제일교회 성도들의 헌신과 기도로 하나님께서 이 일을 이루셨으니 이제 앞으로 더 심화되고 더 다양하고 더 입체적인 우리의 기도로 말미암아 감비아의 복음의 역사가 흥왕하게 이루어지게 되는 것을 목도하시는 우리 점촌제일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